JEBS 뉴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 삼십일일에 보내드리는 JEBS 뉴스 진행의 현영경 기자입니다. 어제 이천십이 런던 패럴림픽이 런던 올림픽 주 경기장에서 화려한 개막식을 열었습니다. 패럴림픽 사상 가장 많은 백육십육 국가에서 칠천여 명의 선수단이 참가한 이번 대회는 역동하는 혼이라는 캐치프레이즈 아래 스무 개 종목과 오백사 개의 세부 종목에서 메달을 놓고 실력을 겨룹니다. 한편 이번 개막식에서 영국의 천재 이론 물리학자인 스티븐 호킹 박사가 등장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스티븐 호킹 박사는 음성인식기를 통해 패럴림픽이 장애인의 인식을 바꾸는 통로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패럴림픽에서 한국 선수단은 금메달 열한 개 획득과 종합 십삼 위 목표를 향한 열전을 펼치게 됩니다. 다음은 오늘의 주요 소식입니다. 제주대학교가 어제 교수 정년 퇴임식 행사를 가졌습니다. 지난 이십구일 인문대학에서 이천십이 문화콘텐츠 기획홍보 전문인력 양성과정 개강식 행사가 열렸습니다. 제주대 신문이 주간 발행 체제로 환원했습니다. 제주대학교 정년퇴임식이 어제 제주대학교 아라뮤즈홀에서 진행됐습니다. 이번 행사에서 현진호 수학교육과 교수, 사학과 진영일 교수, 경영학과 천영수 교수 등 총 열한 명의 교수가 정년퇴임했습니다. 허향진 총장은 교수님들은 재직기간 어려움 속에서도 시대와 환경을 탓하지 않고 연구에 매진하면서 후학 양성과 진리탐구에 헤아릴 수 없는 큰 공적을 남기셨다고 말하며 캠퍼스를 떠나도 항상 후배와 제자들을 지켜봐달라며 당부했습니다. 또한 교수님들의 높으신 경륜과 지혜를 받들어 주어진 업무에 전력을 다함으로써 세계로 비상하는 명품 대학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이번 퇴임식에서 정부 포상으로 퇴임하는 교수들에게 황조근조 훈장을 수여했습니다.
제주대학교 인문대학이 지난 이십구일 인문대학 일 호관 세미나실에서 이천십이 문화콘텐츠 기획홍보 전문인력 양성과정 개강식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제주도가 예산 전액으로 사업비 팔천만 원을 지원한 이번 전문인력 양성과정은 영상방송인력, 홍보출판인력, 박물관 학예사, 사회복지인력 양성 트랙으로 총 네 개의 트랙으로 구성되었으며 총 여든 명의 재학생 및 졸업생이 참가했습니다. 특히 이번 교육은 수강생들의 취업 강화에 도움을 줄 수 있도록 산업체 현장 전문가를 강사진으로 구성해 운영됩니다. 한편 이번 과정은 제주지역 청년 일자리 창출 사업의 일환으로 인문사회계열 재학생 및 미취업, 미취업 졸업생들에게 이론과 실무를 겸비한 전문교육을 시켜 취업과 창업에 실질적 도움을 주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지난 이십구일 제주대신문은 일면 알립니다를 통해 이번 팔백칠십삼 호 제주대신문부터 주간 발행 체제로 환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이천칠 년 삼월부터 취업난과 맞물린 학생 기자 모집이 어려움을 겪어 주간 발행 체제에서 격주간 발행 체제로 전환했었습니다. 하지만 급변하는 환경 속에서 대학 언론의 역할과 사명에 더욱 충실하기 위해 오 년 만에 다시 주간 체제로 환원했습니다. 이, 이날 주간체제 환원으로 한 달 중 이 주는 팔면신문을, 나머지 이 주는 사면신문을 발행합니다. 이번 주간 발행체제 환원의 취지는 대학 구성원의 여론을 충분히 반영하고 대안을 제시하는 공기로서 새로운 지평을 열어가기 위한 것입니다. 제주대학교에서 제십 기 제주대학교 홍보대사를 모집합니다. 이번 모집은 제주대학교에 재학 중인 일 학년에서 삼 학년 재학생과 외국인 유학생을 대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제주대학교 홍보대사로 임명될 경우 대내외 주요 행사 안내 및 진행, 대학 설명회 또는 입학 설명회 캠퍼스 안내, 각종 홍보물 제작 참여 및 모델 출연, 홍보출판센터 업무 보조를 하게 됩니다. 선발 인원은 열두 명 이내이며 서류 심사와 면접 심사가 있습니다. 접수 기간은 내달 십사일 오후 여섯 시까지이며 접수는 대학원동 이 층에 있는 홍보출판센터로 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전화 칠백오십사 국에 이천사십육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팔월 삼십일일 금요일에 보내드린 JEBS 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작의 JEBS 보도부, 기술의 강성준, 에이디의 오소진, 진행의 JEBS 보도부 현영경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